항상 머리에 쏙쏙 최고이십니다. 응원합니다.
자세히 설명해 주시니 머릿속에 쏙 들어오네요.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재미있게 잘 배웠습니다. 줌 수업이 지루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집중이 잘 되네요. 열강해주신 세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열공하고 갑니다. 강의에 집중할 수 있게 잘 알려주시니 시간이 벌써 이렇게 지나갔네요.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정확하게 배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습 많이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늘 귀를 쫑긋해 다시 한번 다짐해봅니다. 고맙습니다. 값진 시간 만들어주셔서.
6월에 1급 자격증 반 선생님들께서는 너무너무 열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앞으로 기대 많이 됩니다.
대표님 온 마음으로 자세하게 가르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하시는 모습 보면 너무 신나고 재미있어요. 배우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새로운 환경에 어색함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역시 대표님 뛰어난 역량에 잘 배웠습니다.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너무 즐겁고 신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 유의하셔요.
6월 자격반 재수강 받기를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비대면 수업이지만 대표님께서 하나하나 짚어주시면서 가르쳐주시니까 정리가 되었어요. 너무 감사드려요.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것들이 오늘 자격증반 강의를 재수강하고 풀렸어요. 이제 더 잘 가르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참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어요. 배움에는 끝이 없어요. 계속 배우면서 실력을 쌓아야 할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숟가락 난타에 푹 빠져서 눈팅만 하다 이렇게 접하게 되니 너무 좋고 재미있습니다. 쉽지는 않지만 기초부터 잘 연습해서 대표님처럼 숟가락의 예쁜 소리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며 모든 시간을 열정으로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격 과정에 함께하신 선생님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수업하고 나니 뿌듯합니다. 소중한 시간을 마무리한 듯 최고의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내 제1호 숟가락 난타를 개발한 이복자숟가락난타교실입니다.
국내 유일 숟가락 난타 교재를 출판하고 체계적이고 준비된 교육법으로 지도하는 이복자숟가락난타교실에서는
왕기초 가능하고요. 지도자 자격증반 환영합니다. 3명에서 5명 이상 단체 지방 출장 수업 가능해요.
처음 오신 분 구독 부탁드려요.